자, 303번 봐봐. 자, 지금 요거 보면은 우리가 외웠던 거 여기 위에는 좀 가져올까? 이거 외워야 돼. 방법이 없어. 자, 그래서 지금 얘는 얘인 거 같고, 그지? 얘는 또 얘인 거 같잖아. 자, 그렇기 때문에 억지로 좀 만들어주자, 모양을. 자, 그래서 요런 식으로, 자, 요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요런 식으로 하면은 ln 1 플러스 a 제곱 x인데 여기도 x를 나눠주고, 또 중요한 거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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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아야 되잖아. 여기다 마이너스 a를 곱해줘야겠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는 지금 이렇게 똑같아야 되니까 a제곱을 곱해주면서 얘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그러면 1이 되고 얘가 1이 되는 거기 때문에 a제곱부터 a제곱분의 마이너스 a 요거 해서 계산하면 9분의 1 나온다, 뭐 이런 말이겠죠. 그럼 약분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clears throat> 약분하면 마이너스 a분의 1이 9분의 1이기 때문에 a는 뭐가 돼? 마이너스 9. 요게 되겠죠?